이렇게 투명 명함을 디자인했습니다. 저의 유튜브 명함이고요.
oning.
작업 영역, 재단 영역, 안전 영역이 있거든요. 이 작업 영역 안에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 저는 이거는 초벌로 디자인을 한 거라서 작업 영역까지 꽉 채워주셔야 나중에 혹시 밀림 현상이 발생했을 때 안전하게 디자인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그때 안전빵으로 해달라 해가지고 작업 영역이고, 그리고 재단 영역이 우리에게 도착하는 완성본, 그래서 이 빨간 선 안으로 모든 요소를 집어넣어 주는 게 중요하고요. 얘는 좀 잘려도 사실 무방하기 때문에 그랬고, 이 안에 정보들은 살려두었어요. 빨간 선 안에다가 다 넣었고, 여기를 보면은 제가 다 채워놨습니다. 투명 명함이기 때문에 이 바둑판 모양이 다 투명하게 될 거고, 레이어를 보시면은 화이트와 프린트가 있어요. 화이트를 해주는 이유는 화이트가 없이 이 파일이 인쇄가 되면은 색감이 좀 쨍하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반투명하게 되는데, 그걸 방지해주기 위해 백으로 화이트를 채워 넣어주는 겁니다. 요소들을 선택을 하고 화이트가 들어가야 할 부분들을 선택하고 있어요. 화이트 레이어를 선택하고 컨트롤 시프트 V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제자리 붙이기예요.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이걸 합쳐주는 작업을 할게요. 패스파인더를 열어줍니다. 패스파인더에서 맨 왼쪽 걸 누르면은 합쳐져요, 모양이. 오프린트미에서는 M100으로 작업을 해달라고 했어요. 이건 인쇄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인쇄소에 맞는 색상을 지정해 주셔야 됩니다. 성원애드피아는 노란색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 요소도 선택해서 M100으로 주겠습니다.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 얘도 한번 패스파인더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라인이 다 따졌죠. 얘가 다 합쳐진 거예요, 지금. 그리고 얘도 M100을 해줍니다. 선색은 없애고 면색만 M100으로 화이트 만들기가 끝났습니다. 혹시 이미지에 그라데이션이나 그림을 가져와서 하시는 경우는 그림을 깨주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통으로 된 JPG 이미지 파일이에요. 여기 보면은 제주도 썸네일. 그래 포함을 시켜줘야 돼요. 인쇄소에 보낼 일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그라데이션을 만들어 볼게요. 오브젝트에서 래스터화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와 있죠? 배경을 흰색으로 깰 거냐 투명으로 깰 거냐. 투명으로 깨볼게요. 그러면 이게 통 이미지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빼먹지 말아야 될 게 이 작업선 삭제입니다. 작업선 삭제 작업선을 다 누르고 delete를 눌러서 제거를 해줄게요. 이 테두리는 원래 대지를 만들 때 생성되었던 그 테두리거든요. 폰트가 깨졌나 꼭 한 번씩 확인들 해주세요. 저는 아까 깨놨거든요. 그리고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저는 몇 번씩 확인을 해요. 이것도 병이에요. 이렇게 했고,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파일에서 다른 이름 저장, 그리고 폼에서 PDF를 설정해주면은 이런 화면이 나와요. 이거는 인쇄소마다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항상 주의사항을 잘 숙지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오프린트미에서는 일러스트레이터 초기값, 그리고 1번, 2번 마지막 거 체크하고 PDF 저장을 해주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저장이 된 것 같아요. PDF 저장이 아주 잘 됐네요. 그 다음에 오프린트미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저는 OPM 사이즈라는 걸 했어요. 신용카드 사이즈랑 같은 사이즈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조금 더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무광은 좀 반투명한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거는 본인의 취향이니까 알아서 해주시고 둥근 모서리 수량을 100개 할게요. 그 다음에 주문을 해주면 됩니다. 오프린트미가 또 좋은 게 템플릿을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내 디자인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네, 다 했어요. 새로.
그다음에 가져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된대요.
저장을 하고 투명명함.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참 쉽죠? 한번 여러분도 예쁜 거 만드세요. 안녕.